어제 제가 그 가이드한테 들은 말로는 저 이 세 개의 바위, 어, 바위가 이제 기둥이 네 개인가 그렇죠. 이게 원래 트롤을 상 트롤이래요. 그래서 어, 트롤들은 밤 트롤, 낮 트롤이 있는데 이제 밤 트롤들은 크기가 크고 낮 트롤은 작대요. 근데 이 밤에 트롤들이 덴마크 왕이 이제 아이슬란드에 배를 타고 이제 침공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걸 막아야겠다 생각해서 이제 얘네들이 내려와서 배를 붙잡고 있었는데 해가 비쳐서 이제 트롤들이 굳어져 버렸다는 전설입니다. 그래서 배랑 같이 이제 돌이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뭐 저게 금은보화가 실려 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뭐 그런 옛날 얘기를 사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전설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미끄러지기만 하고 발이 질퍽질퍽이 안 들어가는 게 좀 불안하긴 하네요.